안녕하세요. ACC 필리핀 관계자 여러분. ACC 필리핀 1주년 기념 행사를 축하합니다. 디비나 올리바레즈 회장님을 비롯한 ACC 필리핀 관계자와 장학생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ACC는 아시아 국가 내에서 불우한 청소년에게는 기회를, 어려운 이웃에게는 사랑 나눔을 실천하는 봉사단체입니다. 세계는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디비나 올리바레즈 회장은 희생과 봉사정신으로 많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ACC 필리핀 관계자 여러분, 우리는 한국 전쟁 당시 필리핀으로부터 받은 도움을 기억하고 있으며 필리핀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의 행사에 코로나19로 참석하지 못함을 이해 바랍니다. ACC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이 어려움 속에서 건강 챙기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